겉감 두 장, 안감 두 장, 심지 두 장. 골선 반 접어서 겉감 한 장, 안감 한 장, 심지 한 장. 골선 겉감 한 장, 안감 한 장, 심지 한 장. 겉감 한 장, 안감 한 장, 심지 한 장. 겉감 한 장. 지퍼 삼 호 육십육 센티미터, 지퍼 고리 두 개. 가로 길이가 긴 경우 겉감, 겉과 겉을 맞대어 반을 접어서 반쪽만 그리는 골선으로 하면 편리합니다. 몸판 겉감 두 장 도안을 놓습니다. 손잡이감과 입구천은 겉감이 한 장이므로 옆에 부분을 잘라서 한 장에 놓습니다. 겉감 선을 그려 자릅니다. 반 접힌 골선은 자르지 않습니다. 안감 겉길이 맞대어 두 장을 재단할 경우 도안을 연결해서 그리면 한꺼번에 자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입구천 안감 한 장, 안감을 펼쳐서 선을 그려 자릅니다. 심지 재단은 접착풀이 있는 안쪽을 맞대어서 안감과 동일하게 재단합니다. 골선인 경우 반을 펴서 심지 안쪽 풀 있는 쪽과 겉감의 안쪽을 맞대어 심지 쪽에서 스팀을 주어 다립니다. 몸판 두 장, 입구천 위쪽 지퍼감, 아래쪽 지퍼감에 부착하였습니다. 손잡이감 안쪽에 세로 십사 센티미터 반을 접어 다립니다. 펼쳐서 중심 쪽으로 다시 반을 접어 다립니다. 안쪽으로 접어서 다립니다. 양쪽을 영 점 이 센티미터 박음질합니다. 양쪽에 시접 있는 쪽부터 박음질합니다.
입구천 겉감 세로 반을 접어 중심을 표시 후 손잡이감 중심을 입구천 중심과 맞대어 고정합니다. 영 점 칠 센티미터 임시 고정 박음질합니다. 지퍼 끝부분을 약간 벌려서 지퍼 고리를 사선으로 넣습니다. 한쪽을 먼저 끼우고 반대쪽을 끼웁니다. 끝을 평행하게 맞추어 밀어 넣습니다. 고리를 앞으로 당겨줍니다. 반대쪽도 넣어줍니다. 위쪽 지퍼감 겉감의 겉면 가로 중심과 지퍼 튀어나와 있는 쪽 겉면의 중심을 표시 후 지퍼감 겉면과 지퍼의 겉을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위쪽 지퍼감 안감의 겉의 중심을 표시 후 안감의 겉과 겉감의 겉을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지퍼 노루발 왼쪽 홈에 끼워줍니다. 중간에 지퍼 고리가 있을 경우 노루발을 들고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지퍼 고리를 뒤쪽으로 보내어 줍니다. 지접을 지퍼감 쪽으로 보내서 겉감과 안감 영 점 이 센티미터 부분 고정합니다. 영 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위쪽 지퍼감과 아래쪽 지퍼감을 겉길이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겉쪽으로 뒤집어서 안감을 겉길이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겉감 쪽으로 펼칩니다. 위쪽 지퍼감과 동일하게 지접을 지퍼감으로 보내서 영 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지퍼감 옆선에 반 접어 중심을 표시 후 입구천 중심 겉길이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안감 쪽으로 뒤집어 입구천 세로 십오 센티미터 중심 표시 후 안감 겉길이 맞대어 옆선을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옆선을 일 센티미터 박음질합니다. 지퍼 노루발을 교체해 줍니다. 지퍼를 시접 끝에 맞추어 자릅니다. 시접을 입구천 쪽으로 넘겨서 고정합니다. 입구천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박음질합니다. 입구천 겉감과 지퍼감 겉길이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입구천 안감과 지퍼감 안감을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옆선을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지퍼 시접을 자르고 겉으로 뒤집어 줍니다. 반대쪽 옆선도 시접을 입구천 쪽으로 보내서 고정합니다. 영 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위아래 부분을 겉감과 안감을 함께 영 점 칠 센티미터 임시 고정 박음질합니다. 프레임을 빼고 안으로 넣어서 박음질합니다. 안감도 박음질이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몸판 겉감 가로 중심 표시와 세로 중심 표시를 합니다. 입구천 반을 접어 중심을 표시하고 반대쪽에 중심을 표시합니다. 다시 반을 접어서 양쪽에 표시합니다. 지퍼감을 안쪽으로 뒤집어 줍니다. 입구천 중심과 몸판의 가로 중심을 겉과 겉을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합니다.
반대쪽 가로 부분도 중심을 맞추어 고정합니다. 세로 부분도 중심에 맞추어 고정합니다. 중심 옆쪽도 고정합니다. 모서리 곡선에 만나는 지점은 지퍼천 쪽에 영 점 오 센티미터 가위집을 냅니다. 몸판 모서리 쪽에서 가위집 낸 부분을 벌려서 고정을 합니다. 몸판 쪽에서 영 점 칠 센티미터 임시 고정 박음질합니다. 안감 쪽으로 놓고 몸판, 안감, 겉감, 지퍼천, 안감, 겉을 맞대어 입구천 반대쪽 창구멍 십 센티미터는 제외하고 고정합니다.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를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창구멍 끝부분부터 박음질 시작합니다. 몸판 쪽 모서리 영 점 오 센티미터 가위집을 냅니다. 창구멍을 통해 겉으로 뒤집어 줍니다. 지퍼를 약간 열어줍니다. 반대쪽 몸판도 동일하게 몸판 겉과 지퍼감 겉을 맞대어 고정을 합니다. 영 점 칠 센티미터 임시 고정 박음질합니다. 안감 쪽으로 넘겨서 입구천 반대쪽 창구멍으로 두고 고정합니다. 창구멍을 제외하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모서리 영 점 오 센티미터 가위집을 내고 창구멍을 통해 뒤집어 줍니다. 창구멍 일 센티미터 시접을 안으로 넣어 고정해 줍니다. 창구멍을 손바느질 공그르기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바늘에 실을 두 줄로 끼운 다음 창구멍 시작부터 안쪽으로 바늘을 끼워서 매듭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밑부분 이 밀리미터 넣고 나온 위치에서 바로 위쪽에 이 밀리미터 넣습니다. 당겨주면 됩니다. 끝부분에는 매듭을 두 바퀴 돌려서 바늘을 안쪽으로 넣은 다음에 당겨주면 매듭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반대쪽 창구멍도 같은 방법으로 공그르기를 하면 됩니다. 겉으로 뒤집어 줍니다.